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번 주부터 신청 즉시 일 인당 삼십만 원을 지급하며 이 인 가구 육십만 원을 지급하는 민생회복지원금과 전국민에게 교통비를 지급하는 일 인당 십만 원의 정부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요즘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요. 정부에서도 현재 일 인당 오십만 원을 저소득층에게 선별 지급할지, 전국민 이십오만 원을 지급할지 논의 중인데요. 오늘 영상은 이번 주부터 신청 즉시 지급하는 지자체 자체적으로 민생회복지원금을 일 인당 삼십만 원을 지급하는 지역과 전국민 환급금 십만 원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민생회복지원금 지급지역입니다. 전남 고흥군입니다. 전남 고흥군이 지역경제 회복과 국민생활 안정을 위해 삼월 십일일부터 전 국민에게 일 인당 삼십만 원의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합니다. 고흥군은 고물가, 고금리로 침체된 지역경제를 회복하고 생활 안정을 위해 소득과 연령에 관계없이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이번 지원금은 소득과 재산에 관계없이 지급되며 지급 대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신청일 현재까지 계속해서 고흥군에 주소를 두고 있는 모든 군민으로 결혼 이민자와 영주권자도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신청 기간으로는 삼월 십일일부터 사월 십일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으로는 읍 면사무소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 민생회복지원금 추가 지급 지역입니다. 강원 정선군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주민 일 인당 삼십만 원의 민생회복지원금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정선군은 지역화폐인 정선아리랑 상품권으로 일 인당 삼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지급된 민생회복지원금은 오는 유월 삼십일까지 사용해야 합니다. 정선아리랑 상품권 사용처로는 음식점, 학원, 병의원, 약국, 서비스업 등 사업자 등록이 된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으나 제외되는 곳도 있습니다. 대형 할인점과 유흥 단란주점, 사행성 게임업소 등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급 대상으로는 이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정선군에 주민등록이 돼 있는 주민과 결혼 이민자가 지급 대상이며 민생회복지원금 신청기간은 삼월 십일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지원금 신청은 주소지 읍면, 주민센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한 추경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은 보편적 복지에 방점을 둔 자체 추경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약 십삼조 원의 예산을 편성해 전 국민에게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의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지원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 기초수급자와 차상위계층을 대상으로 일 인당 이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을 선불카드로 지원하도록 추진하겠다며 민생 추가 경정 예산을 추진 중에 있는데요. 국민의힘이 기초수급자와 차상위계층을 대상으로 일 인당 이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을 선불카드로 지원하는 정책을 추진하면 기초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이 약 이백칠십만 명으로 일 인당 이십오만 원을 지급할 경우 전체 예산은 육천칠백오십억 원 가량 되며 일 인당 오십만 원을 지급할 경우 일조 삼천오백억 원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소상공인의 공과금인 전기, 가스, 수도요금 등 공과금 지원을 위해 일 인당 백만 원의 바우처를 지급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국민의힘은 선별 지원인 소상공인에게 일 인당 백만 원 상당의 바우처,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에게는 일 인당 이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을 선불카드를 지급하는 방안을 논의 중인데요. 아직 이 부분을 논의하고 있으며 확정된 부분은 없습니다. 다만 여야는 삼월 안으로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국회에 제출할 것을 요청하기로 했으며 삼월 중에는 여야가 협상할 수 있도록 정부의 추경안 편성을 요청한다는 데 합의했다고 말했습니다. 추경에 대한 확정이 나오는 대로 속보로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